죽기 위해서 복제인간을 구매한 남자. 이 설정 좀 기이하죠. 기억을 마음대로 편집해서 사고 팔 수가 있고 면역력 수준에 따라 인간이 A부터 E까지 구역이 나뉘고 AI 기술로 인해서 노동이 사라진 사회는 오히려 자살률이 폭증하는 디스토피아적인 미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죽는 걸 막기 위해서 정부는 과거 독재 시대 때 썼던 연좌제를 도입하기까지 합니다. 주인공 영수는 어느 날 누군가로부터 한 가지 제안을 받습니다. 복제인간을 사서 네 대신 살게 하고 너는 죽어라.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영수는 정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근데 반전이 뭐냐면 영수 대신 살아야 할 복제인간 영수가 영수 먼저 죽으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소설은 독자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져요. 몸과 기억이 기술로 대체될 때 인간은 무엇으로 남을 수 있을까? 여기서 원본 영수가 한 가지 의문이 들었던 건 태어나자마자 자살하려고 했던 복제인간 영수와는 달리 자신은 그동안 몇십 년간 그래도 꾸역꾸역 살아왔단 말이죠. 삶을 버티게 했던 원동력이 무엇이었을까 추적을 해봤더니 자신에게는 이 지긋지긋한 삶을 버티게 해줄 만한 기억이 있었던 거죠. 그 소중한 기억이 무엇이었을까? 독자는 그 과정 또한 쭉 따라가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죠. 이 소설의 가장 큰 장점은 많은 시사적인 질문들과 철학적 질문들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이에요. 노동이 사라진 사회의 무기력, 기억의 상품화, 얼마든지 복제 가능해질 인간의 몸, 이런 것들은 가까운 미래에 우리가 곧 맞닥뜨리게 될 문제들이죠. 특히 죽기 위해 복제인간을 산다는 역설은 존재의 의미, 주체성, 정체성 같은 큰 화두를 던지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요. 소설은 여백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이 소설은 모든 상황을 너무나 친절하게 설명으로 쌓는 방식이 너무 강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제 결론은 한국 SF 소설에서 꽤 도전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존재와 기억, 이런 주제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읽어볼 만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쉽게, 어렵지 않고 쉽게 쓰여져 있어요. 약간 웹소설 같은 느낌도 나지만 생각할 거리는 충분히 있어서 추천드립니다.